자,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이 그 보석이 불허가가 됐죠. 근데 불허가가 왜 됐을까요? 이게 결정적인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? 저는 불허가 될 줄 알았어요. 왜냐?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석방을 하잖아요. 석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윤 어게인이 시작되는 거야. 윤 어게인이 힘을 받아요. 그러면 이제 시위 같은 거 지금 막 하고 있잖아요. 일부. 그리고 이제 야당에서도 국힘에서도 지금 장애 집회하고 막 하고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힘을 받는다고. 그래서 대통령이 나오면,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면 골치가 아파지지. 여당에서는, 민주당에서는. 이재명 대통령도 골치가 아프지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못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보석이 안 된 것 같은데, 그런 이유로. 근데 앞으로도 석방이 저는 힘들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윤어게인 뿐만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밖으로 나오면 골치가 아파지는 거야, 이게. 반대쪽에서는. 그 옛날에도 보면 왕들이 쫓겨나거나 무너지면 다 그냥 사형당하고 참수당하고 그랬지. 물론 이제 지방에 가서 조그맣게 가둬놓고 살게 해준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도 부하들이 다 가서 다 참하고 다 죽이고 다 그랬다고. 불씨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. 그 옛 역사도 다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 알 수 있듯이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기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윤 대통령이 보석이 불허됐고 앞으로도 보석이나 뭐 석방이 힘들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